이성계의 역성혁명으로 고려 왕조가 망하고 조선의 새 왕조가 시작되었습니다. 이에 고려의 신하 중 칠십이 인은 고려의 충성을 다하여 지조를 지키기 위해 새 왕조에 출사하지 않겠다고 다짐하며 경기도 광덕산에 있는 두문동에 들어갔습니다. 이들은 조선에서의 벼슬은 자기의 몫이 아니라고 여겼던 것입니다. 용기 있는 행동이었던 것이죠. 그러나 조선왕조는 이를 용납하지 않았습니다. 이들이 은거하고 있는 두문동을 포위하고 출사를 종용했지만 끝내 거부하자 마을 전체를 불살랐습니다. 칠십이 명의 고려의 충신들도 유명을 달리했던 것입니다. 남의 몫이라 여겨서 거부한 것인데 그 대가는 참으로 가혹했습니다. 이것이 바로 두문불출의 유래입니다. 불혹이라는 말은 내 몫을 지키되 남의 몫에는 욕심을 내지 않는 것입니다. 남의 몫에 흔들리지 않는 것이죠. 그래서 불혹을 위해서는 우선 내 몫과 남의 몫을 구분하는 그런 능력이 필요할 것입니다. 반갑습니다. 세트한자 연구소 이원율입니다. 오늘은 공자님이 말씀하신 불혹에 대해서 알아보려고 합니다. 보통 나이 사십을 불혹이라고 하는 사람들이 있는데 이는 틀린 말입니다. 불혹은 나이가 아니고 경지입니다. 왜 불혹을 나이라고 표현하면 안 되는지 또 경지라고 해야 되는지에 대해서 알아보려고 합니다. 사전에서는 불혹을 세상 일에 정신을 빼앗겨 갈팡질팡하거나 판단을 흐리게 되는 일이 없게 되는 그런 경지라고 말합니다. 공자님이 사십 세에 이르러 직접 체험한 것으로서 논어 유정편에 언급된 그런 내용입니다. 이 말은 공자님이 사십 세에 체험했다고 했지 누구나 할 수 있다라는 그런 뜻은 아닙니다. 불혹입니다. 불혹은 아니불자와 미혹할 혹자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먼저 아니불자를 살펴보겠습니다. 아니불자입니다. 아니불자는 아니다 또는 못하다 등의 의미가 있습니다. 아니불자를 이미지로 표현해보면 한일자 해당되는 기준의 이미지가 있습니다. 장대 높이뛰기 선수의 그 장대가 기준인 것이죠. 그 다음에 작을 소자에 해당되는 손에 들고 있는 작은 열매가 있습니다. 한 손에 들 만큼 그 정도의 양이 작은 것입니다. 이렇게 두 이미지가 결합된 모양이 아니불자여서 아니불자가 표현하는 그 아닌 것은 기준보다 작은 것이다 라는 그런 뜻입니다. 아니다라는 말은 어떤 사실을 부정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아닌 것도 종류가 상당히 많습니다. 다시 말해서 백 퍼센트 틀려서 아닌 것도 있고 반쯤은 맞지만 반은 틀린 것도 경우에 따라서 아닌 것이 됩니다. 그 중에서 아니불자는 아닌 것 중에서도 미리 정한 기준에 도달하지 못해서 아닌 것을 표현하고 있습니다. 장대 높이 뛰기 선수가 미리 정해놓은 그 장대 높이에 도달하지 못하면 탈락을 하게 되는 것이죠. 약간이라도 미달하면 장대가 넘어지기 때문에 탈락이 됩니다. 아닌 것입니다. 이렇게 기준에 못 미쳐서 아닌 것을 아니불자로 표현한 것이지요. 다음은 미혹할 혹자입니다. 미혹할 혹자는 미혹하다 또는 현혹시키다 등의 의미가 있습니다. 미혹할 혹자를 이미지로 표현해보면 혹시 혹자에 해당되는 긴 창을 들고 가는 한 사람의 이미지가 있습니다. 그리고 마음심자에 해당되는 마음의 이미지가 있습니다. 이렇게 두 이미지가 결합된 모양이 미혹할 혹자여서 미혹할 혹자가 표현하는 그 미혹은 혹시나 하는 마음이다라는 그런 뜻입니다. 붓으로 사용되는 혹시 혹자를 살펴보겠습니다. 혹시 혹자는 혹시 또는 의심의 의미가 있는데 해당 붓으로는 입구자와 한일자와 창과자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혹시 혹자를 이미지로 표현해보면 이렇게 긴 창을 들고 배회하고 있는 한 사람의 이미지가 있습니다. 이게 바로 혹시 혹자입니다. 혹시 혹자가 표현하는 그 혹시는 긴 창을 들고 땅을 배회하는 그 사람의 위험 정도를 말하고 있습니다. 혹시라는 말은 그럴 리는 없지만 만약에 무슨 일이 생길까 염려하는 그런 마음입니다. 이렇게 긴 창을 들고 다니는 사람이 우리 동네 주변에 있다면 이 사람이 무슨 사고를 치지 않을까 걱정이 되는 것이죠. 이렇게 무슨 일이 생길까 걱정하는 그런 마음을 혹시로 표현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미혹할 혹자가 표현하는 그 미혹은 혹시나 하며 어쩔 줄 모르고 갈팡질팡하며 염려하는 그런 마음을 표현하고 있습니다. 이 불혹이라는 말에 있어서 그 기준은 아니불자에 있습니다. 아니불자 이 한일자가 기준이 되는 것이죠. 어떤 기준이 있는데 그것이 내 것인지 아닌 것에 대한 그런 기준인 것이죠. 내가 불혹이 되었다면 남의 것에 흔들리지 않고 내 것만 알게 되는 그런 경지를 말한 것입니다. 다시 말해서 남의 것에 관심을 두지 않는, 남의 것에 군침을 흘리지 않는 그런 상황인 것입니다. 남의 것에 흔들리지 않는 그런 경지를 의미하고 있는 것입니다. 어떤 한 사람이 일정 세월을 살아서 불혹의 경지에 이르게 되면 누가 내 돈이 아닌 돈을 주려고 할 때 이것은 내 것이 아니다라고 판단할 수 있게 되는 것이고 이를 단호하게 거절할 수 있을 정도의 경지에 이르게 된다라는 것이죠. 공자님도 비로소 사십 세에 이런 경지에 이르렀다고 하니까 쉬운 일은 아닐 것입니다. 사용 단어로는 홀린 듯 마음이 흐려지는 것을 미혹이라고 합니다. 또 욕심에 마음이 흔들리면 유혹이라고 하는 것이죠. 또 남의 것에 흔들리지 않는 그런 경지가 바로 불혹입니다. 이렇게 남의 것에 흔들리지 않는 불혹의 경지에 일정 세월 살다 보면 그 다음 단계로 올라갈 수 있는 그런 자격을 부여받게 되는 것입니다. 그런 자격이라는 게 바로 내 자신과의 싸움인 것이지요. 주문동에 들어간 고려의 충신 칠십이 명은 조선의 벼슬을 탐내지 않았다는 이유로 불에 타 죽었지만 더 많은 사람들은 젊었을 때도 또 노인이 되어서도 남의 것을 탐내다가 웃음거리가 되고 범죄자가 되어 존경은커녕 초라하게 인생을 마감하는 그런 경우를 흔하게 볼 수가 있습니다. 오늘은 공자님의 불혹을 세트한자 방식으로 풀어봤습니다. 감사합니다.